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과자 탱이. 자, 여기 과자도 있고. 이거 어떻게 이거 다 먹을 수 있지. 한번 시작해 볼까요? 먼저 이거부터.
안녕하세요. 오뜨TV입니다. 저는 원반이고요. 얘는 제 동생이에요.
완전히 아가다.
자, 여기다 놓고 하겠습니다.
여주인공한테 관심받지 못하는 억까신녀 유일한 조연 배우들에게 불당한 냅다 도망가는 아이들. 뒤에서 악당이 좁혀오는 가운데 다시 한번 주인공의 존재감을 뽐내는 토마스. 악당 어른들 물건에 손대질 않나 이번엔 대놓고 총질까지. 이렇게 대단해진 애도 없다 싶은 순간에 총알도 떨어졌으니 이제 믿는 건 두 다리밖에 없다. 잠시 후에 돌아옵니다. 뛰어! 자, 이번엔 탐정 더 비기닝입니다. 오늘도 범인 검거에 여념이 없는 우리의 민중의 지팡이들.
강 형사님이 찾으셨습니다.
우리 팀에 강씨가 있어?
예, 있습니다. 쓱 보기만 해도 척척 알아맞히는 멘탈리스트인데 말입니다.
그 멘탈리스트의 얼굴을 보자마자 경찰들은 멘탈 붕괴.
찍어야 돼.
일주하고 계신 동네 만화방 주인.
여기다고.
그런가 쓱 보기만 해도 다리 척척.
에이, 범인 아니에요.
영화 비기닝부터 탐정 놀이하고 다니는 꼴이 진짜 경찰들이 보기엔 불편하거든요.
여기가 네 친구들 놀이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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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애 앞에서 어쩌면
이제? 그럼 나 미국 카레
밤새 시킨 사람? 미인가요? 에이, 농담 아니고 웬만한 조폭
친구랑 술 한잔 두 잔 마시다 보니 슬그머니.